지금 한반도가요, 어, 육이오 전쟁 이후에 가장 위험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정말일까요? 대체 이 남북 관계가 어떻길래 이런 말까지 나오는 걸까요? 끝까지 들으시면 진짜 깜짝 놀랄 내용이 뒤에 있습니다. 오늘은 그래서 문재인 전 대통령이 최근에 내놓은 메시지, 이걸 좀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. 음, 앞으로 들어설 이재명 정부가 남북 관계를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 문 전 대통령의 생각을 좀 엿볼 수 있다는데 이게 어떤 자리에서 나온 이야기죠?
네, 그게 육이오 남북 공동선언 이십오 주년 기념 학술회의 축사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메시지를 통해서요, 문 전 대통령이 지금 남북 관계를 얼마나 심각하게 보는지, 또 과거 노력은 어떻게 생각하는지, 그리고 앞으로 뭘 기대하는지 이런 걸 좀 집중적으로 보려고 합니다. 아마 청취자 여러분께서 지금 이 복잡한 남북관계 상황을 이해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겁니다.
네, 좋습니다. 그 메시지에서 가장 먼저 좀 눈에 띄는 게 이재명 정부에 대한 기대 부분이었어요. 파탄난 남북관계를 복원하고 한반도 평화의 길을 다시 개척할 것이라 믿는다 이렇게 말했거든요. 근데 파탄을 하니 이거 표현이 정말 세네요.
네, 맞습니다. 그냥 뭐 관계가 나쁘다, 경색됐다 이 정도가 아니라 아예 파탄이라는 단어를 썼다는 거. 이게 현 상황에 대한 어떤 극도의 위기감을 보여주는 거죠. 그러니까 지난 한 삼 년 정도 윤석열 정부 시기를 거치면서 남북 간의 뭐 소통은 거의 끊기고 군사적 긴장감은 최고로 높아졌다. 이런 인식이 깔려 있는 겁니다. 회복이 정말 어렵다. 이런 강한 우려라고 봐야겠죠.
호, 육이오 전쟁 이후 가장 위험하다 이렇게까지 진단했는데 그럼 그 근거는 뭘로 봤을까요?
크게 보면 한 두 가지예요. 첫째는 이제 국제 정세가 너무 안 좋다는 거죠. 뭐 미국하고 중국 경쟁은 점점 심해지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것 때문에 신냉전 분위기 이러면서 한반도 주변 환경 자체가 굉장히 불안하다는 거고요. 다른 하나는 이제 북한 내부 요인인데 핵하고 미사일 능력이 옛날하고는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세졌다는 그런 현실적인 위협입니다. 그러니까 외부 환경, 내부 위협, 이게 동시에 나빠졌다는 분석이죠.
아, 바깥 상황도 어렵고 북한 자체 위협 커졌고 이러니 뭐 새 정부 어깨가 진짜 무겁겠네요. 그래서 이재명 정부 역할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한 거겠군요.
네, 맞습니다. 바로 그런 맥락에서 과거 김대중 정부 때 햇볕 정책부터 시작해서 노무현, 문재인 정부까지 쭉 이어져 온 그 평화 프로세스, 그 의미를 다시 한번 강조한 겁니다.
특히 그 유월 십오 공동선언이 대결 구도를 좀 넘어서 평화와 협력 시대로 가는 어떤 역사적인 전환점이었다. 이걸 다시 떠올리게 하면서 그 정신하고 성과를 잘 이어받아서 발전시켜야 한다. 이걸 분명히 한 거죠.
그런데 여기서 좀 재미있는 부분이 있어요. 과거 성과를 이어가야 한다 이렇게 말하면서도 동시에 고차 방정식의 새로운 해법이 필요하다 이랬거든요. 이게 무슨 뜻일까요? 과거 방식만으로는 안 된다는 건가요? 고차 방정식이라. 좀 어렵네요.
비유 자체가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. 고차방정식이라는 게 뭐 변수도 많고 풀기 복잡한 어려운 문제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남북관계가 옛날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여러 요인들, 뭐 고도화된 북핵 문제라든지 미중 갈등 심화, 또 국제 제재, 뭐 이런 것들이 막 얽혀 있어서요. 과거의 성공 방정식, 예를 들어 햇볕 정책을 그냥 그대로 반복하는 것만으로는 풀기 어렵다. 이런 현실 인식을 보여주는 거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상황이 훨씬 더 복잡해졌으니까 과거의 큰 방향, 그 평화라는 방향은 맞는데 접근법은 뭔가 완전히 새롭고 좀 창의적이어야 한다. 이런 주문인 거군요. 그만큼 해법 찾기가 정말 쉽지 않다는 그런 무게감이 느껴지네요.
정확합니다. 과거 정부들의 그 평화 노력을 이어가야 한다는 건 당연한데 동시에 지금이 변화된 현실에 맞는 뭔가 혁신적인 접근법, 그러니까 플러스 알파가 꼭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한 거죠. 단순히 옛날로 돌아가자 이런 메시지가 아니라는 점을 좀 주목해야 합니다. 이 새로운 해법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정책으로 나올지, 이게 앞으로 이재명 정부 대북 정책을 지켜보는 핵심 포인트가 될 겁니다.
네. 자, 오늘 문재인 전 대통령 메시지를 통해서 현재 남북관계를 보는 하나의 중요한 시각을 좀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. 과거 평화 노력의 의미도 되짚어봤고, 현재 상황에 대한 아주 엄중한 진단, 그리고 새 정부에 거는 기대와 함께 던져진 새로운 해법이라는 과제까지 정리가 되네요.
네. 특히 그 고차방정식이라는 표현하고 새로운 해법이 필요하다는 강조는 앞으로 우리가 남북관계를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에 대해서 좀 중요한 질문을 던졌다고 생각합니다. 그냥 뭐 잘 될 거다, 안 될 거다 이런 단순한 생각을 넘어서 현실이 얼마나 복잡한지를 인정하고 좀 창의적인 돌파구를 찾아야 한다는 그런 요구로 읽힙니다.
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 지금 이 꽉 막힌 상태를 풀려면 과거의 성공 경험을 되살리는 게 먼저일까요? 아니면 문 전 대통령 말처럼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접근, 그 어려운 고차방정식을 풀 만한 그런 기발한 해법을 찾는 게 더 시급할까요? 앞으로 나올 정책들을 보시면서요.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